밑그림으로 화병이 그려진 배경지 위에 풍선덩굴로 라인을 그려주세요. 화병에 꽃이 꽂혀진 모양으로 자연스럽게 꽃꽂이하듯 꽃을 그려주세요. 활짝 핀 개망초로 포인트를 줄게요. 노랗게 색을 올린 안개를 개망초 아래쪽으로 놓아줍니다. 안개 몇 송이를 잘라서 화병 밑에 자연스럽게 꽃이 떨어진 모양을 연출해주세요. 액자 틀 속에 조심히 넣어주고 뒷판을 닫아주면 쉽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압화 정물 액자였어요.